흔히들 뭐 누구누구 query 잘해 라고 하면은 그 기준이 되는 게 사실 일반적으로 join이에요. 그래서 뭐 현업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은 뭐 join 얼마나 자주 쓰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 <laughs> 좀 유치, 유치할 수도 있는데 join 몇 개까지, 테이블 몇 개까지 join 해봤냐 이런 걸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되게 좀 유치한 질문임에도 이게 얼마나 익숙하게 이걸 사용하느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이, join을 특히 어, 익숙하게 사용하느냐 이거에 대한 질문이 되게 뭐 이 사람 query 얼마나 익숙하게 쓰느냐 이런 걸 가늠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부분이어서 잘 해두는 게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natural join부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Cartesian product로 테이블 두 개를 이렇게 엮은 다음에 아이디 가지고서 같은 애들끼리만 추린다. 이렇게 하면은 학기 초에 얘가 join이다 라고 했었는데 그 join을 이제 일종의 전용 command를 만들어 놓고 어, 수행할 수 있다 하는 걸 공부를 했었고요. 어, 여기서 student, takes 두 개의 테이블을 join을 하는데 어, 요 natural join이 작동하는 방식은 참여하는 테이블들의 그 column 이름들을 확인한다 그랬죠. 그리고 동일한 column 이름들을 기준으로 join을 진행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름을 가지고서 자동으로 뭔가 operation을 진행한다. 되게 편하고 좋은 걸 수 있는데 동시에 우리한테 약간 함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개발자 관점에서 아니면 프로그래머, developer 관점에서는 이런 implicit한 요소들이 어, 그렇게 반갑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런 상황들 살펴봤었는데 우리가 요 column, 요 column, 요 column 가지고 어떤 결과를 기대하고 join을 했지만 어, 우리가 예상 못한 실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봤었죠. 그래서 학생들이 들은 모든 수업의 목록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department 이름이 어디선가 추가로 걸려서 각각의 학생들이 자기 department에서 들은 수업들 기록만 이렇게 나오는 결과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테이블의 column 이름들에 의존해서 natural join을 그냥 어, 때려버리면은 이제 원하는 결과랑 다르게 결과가 나올 수 있다. 항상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더 explicit한 방법이 using이라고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에 natural join 한 결과랑 이 덩어리가 하나의 테이블이고 코스 테이블이랑 join을 하고 그 다음에 using해서 어떤 column을 가지고 join을 할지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natural join은 그게 이제 query에 안 나타났는데 여기서는 query에 요 column 가지고 join할 거다 하는 게 나타난다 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join 점점점 on이라고 하는 거, 이게 결국엔 제일 많이 쓰이는 방법이다라고 그랬죠. 제일 explicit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테이블이 하나 있고 join한다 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predicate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predicate은 equality도 사용할 수 있지만 뭐 이런 inequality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nd 같은 논리 연산자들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explicit하고 또 가장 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뭐 누가 뭐라 그래도 using on이겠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 join 점점점 on 요 문법 구조를 제일 어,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컨디션을 기술하는 방법들로 살펴봤었고요. 어, inner join과 outer join이 있다 그랬죠. Inner join은 테이블이 있을 때 요 가운데 겹치는 부분, 벤 다이어그램으로 살펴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association 되는 파트를 이제 결과로 추리기 위한 방식이에요. Join 방식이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 경우에 student 테이블이랑 student course 테이블 inner join을 하면은, 그리고 inner 부분을 생략할 수 있다 그랬어요. Inner가 없이 join 그냥 쓰이면은 어, inner join이다라고 디비엠에스가 처리를 합니다. Student이랑 student course 테이블을 roll number 기준으로 inner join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course 아이디도 있고 거기에 매칭되는 name들이 있는 경우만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Outer join은 inner join 기준으로 뭔가 정보가 더 붙는 구조였죠. 그래서 left outer join, right outer join, full outer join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봤었는데 뭔가 정보가 더 붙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Loss of information을 좀 줄인다 아니면 막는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 내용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Left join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left outer join을 표현한 거로 디비엠에스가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outer가 생략이 가능합니다. Student, student course 테이블에 대해서 left join 하면은 join 전에 있는 테이블을 본다 그랬죠. 그래서 걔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student 테이블에 있는 모든 이름이 여기 다 나타나게 되고요. Roll number 기준으로 매칭을 시도를 하는데 student course 테이블 쪽에서 매칭이 되는 course 아이디가 있으면은 같이 보여줘요. 근데 매칭이 되는 course 아이디가 안 보이면은 그냥 null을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right outer join의 경우도 student이랑 student course 똑같이 적어줬는데 right outer join은 join 다음에 따라오는 테이블이 기준이 된다 이렇게 얘기, 이야기했죠. 그래서 roll number 기준으로 매칭을 했더니 이제 course 아이디를 다 보여줬고요. 거기에 매칭되는 이름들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었고 매칭되는 이름이 없으면은 그냥 null을 보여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Full outer join은 이제 뭐 두 개를 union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모든 instance가 다 나타나게 돼요. 양쪽 테이블에 있는 모든 instance가 다 나타나고 매칭되는 애들은 이렇게 짝을 지어가지고 나타나게 되고요. 왼쪽에만 있는 친구들 이렇게 null value가 course 아이디에 붙어서 이름만 나타나게 되고 오른쪽에서 참여하는 친구들은 또 null value가 name에 나타나고 course 아이디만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full outer join 하면은 모든 instance들, 레코드들을 어쨌든 다 보여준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근데 동시에 마이에스큐엘은 이걸 지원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죠. 그래서 컨디션 살펴보고 서로 다른 타입의 join operation들 살펴봤고요. Natural join이 역시 inner join, outer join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사례도 봤었어요. 그래서 natural join 그냥 이렇게 사, 사용이 되면은 앞서서 inner join을 그냥 join으로 표현한 거랑 똑같이 inner join이 되고요. Left outer join 앞에 natural을 붙여주면은 앞서서 봤던 left outer join이랑 뭐 비슷한 형태로 앞서서 오는 친구 코스 테이블이 기준이 돼서 모든 코스 아이템이 있고 prerequisite이 매핑이 되는데 어, 매칭이 안 되는 레코드들은 이렇게 null value를 갖고 나오게 된다 하는 거고요. Right outer join은 그 반대가 되죠. 어, 코스랑 prerequisite 정보가 이제 prerequisite 쪽 기준으로 다 나타나고 매칭이 되는 코스 정보가 있거나 없거나 이렇게 나타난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Full outer join도 natural full outer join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필요한 위치에 null value가 들어간 것까지 다들 추산을 해볼 수 있을 거고요. 중요한 거는 뭐 마이에스큐엘이 support 안 하는데 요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구현할 수 있다. 이쪽이 left outer join이고 이쪽이 right outer join이고 두 개를 union 해준 거죠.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의외로 이것도 물어보면은 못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기억해서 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봤던 거고요. Join 계속 이어서 이야기를 하면은 방금 얘기했던 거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Join 타입이 이렇게 네 가지, join condition이 세 가지 우리가 봤던 건데 join 타입이 이게 다가 아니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먼저는 가운데 상단에 보면은 inner join, 우리 뭐 지난 시간에 봤던 거죠. 그래서 가운데 association이 되는 어, instance들만 보는 거. 그리고 left outer join은 가운데 association에다가 join command 앞에 나오는 테이블에 있는 레코드들 다 보여준다라고 했어요. 근데 매칭되는 게 없으니까 null value가 이제 섞여 있겠죠. Right outer join은 join 다음에 오는 테이블에 있는 모든 아이템 보여주고 이제 매칭되는 레코드가 없으면은 null value가 찍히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고요. Full outer join은 이게 양쪽이죠. 그래서 union 형태로 모든 레코드들 다 보여주는데 매칭되는 게 없으면은 또 null value가 찍히고 이런 것들 봤고요. 근데 우리가 얘기 안 하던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join operation이라고 하는 게 뭐 수학적으로 정의가 다 되어 있는 거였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 안 했던 anti라고 하는 종류의 join이 있어요. 얘는 거꾸로 요 association 부분을 제외하고 보겠다는 거예요. 이런 용도가 이제 있겠죠. 그래서 개념적으로는 left anti join을 하면은 이제 왼쪽에 왼쪽에 등장하는데 교집합엔 나타나지 않는 레코드들을 보는 거예요. Right anti 같은 경우는 역시 교집합에 해당 안 되는데 오른쪽에서 오는 애들 보는 거고요. Full anti는 양쪽에서 오는 애들 다 보는데 교집합만 안 보겠다는 거예요. 특이하죠. 근데 얘네들 구현이 그래서 되게 어렵냐? 그렇지 않아요. 그냥 뒤에다가 where를 붙이면 끝나요. 그래서 where b에서 요 join에 사용됐던 키가 null이면은 걔를 보여줘라 라고 부르는 거예요. 거꾸로 right anti는 왼쪽에 있는 애의 키가 null이면은 걔를 보여줘라. 그러면 없겠죠. 그리고 full anti join은 둘 중에 하나가 null이면은 걔를 보여줘라. 그러니까 A key is null or B key is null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를 보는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것저것 내용 찾아보다가 어, 내가 모르는 타입의 join이 있네 라고 보고 되게 놀랄 수 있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이 아니다. 다들 이렇게 파헤쳐 보면은 다 이 경우의 수 조합에서 다 나오는 거다 이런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봤을 때 이제 겁먹지 말자는 의미에서 안티까지 봤는데 우리 수업에서는 주되게 살펴봤던 inner join, left outer, right outer, full outer 요것만 위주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수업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join 타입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join condition에 대한 부분 보면은 natural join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얘는 attribute name에 따라서 이제 같은 이름들 기준으로 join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얘기 안 했던 게 하나 있어요. 이름이랑 데이터 타입을 동시에 봐요. 그래서 데이터 타입도 동일해야지 걔를, 걔네들을 대상으로 join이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둘 다 아이디긴 한데 하나는 integer고 하나는 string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natural join이 일어나진 않아요. 얘네들을 그 join on 해서 두 개 equate 시키면은 한쪽은 integer고 한쪽은 string이어도 얘가 뭐 이렇게 변환 알아서 해가지고 매칭 시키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natural join으로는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쨌든 얘는 가장 implicit하게 뭔가를 어, join을 수행을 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가보면은 using이 그 다음으로 덜 implicit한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그거보다 조금 더 explicit한 거죠. 그래서 얘는 column 이름을 지정을 해줘요. 대신에 어떤 operation이다, 어떤 predicate이다를 지정을 하지는 못해요. 끝으로 on으로 들어오면은 on 다음에는 이제 내가 원하는 predicate 자유롭게 쓸 수 있었죠. 가장 flexible하고 가장 explicit하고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제 inner join이랑 outer join을 natural join으로 표현하는 걸 살펴봤는데 뭐 요 말 속에 다 들어있어요. Inner join이랑 natural join을 사실 일 대일로 비교를 하는 게 적절하지 않거든요. 근데 많이들 이걸 헷갈려 해요. 그래서 inner join이랑 natural join이랑 outer join을 세 개를 동일선에다 넣어놓고 얘네들을 막 비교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런 비교는 하면 안 되잖아요. 왜냐면은 얘는 condition을 specify 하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얘는 join의 타입이었죠. 요걸 구분을 하고 이 슬라이드를 이야기를 하면은 얘는 이제 natural join이 inner join으로 사용됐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요걸 구분하고 이 슬라이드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Natural join이 inner join으로 사용됐을 때 우리가 inner join을 explicit하게 join on으로 표현했을 때랑 차이가 이런 게 있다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join을 했을 때 그 condition을 inner join은 on을 사용해서 explicit하게 나열을 하고 predicate까지 조건까지 언급을 했죠. 근데 natural join은 그걸 전혀 하지 않죠. 거꾸로 attribute랑 데이터 타입을 기준으로 알아서 기준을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우리가 여태까지 봤던 슬라이드에 사이사이에 숨어져 있던 내용이에요. Inner join을 하면은 양쪽에 어딘가는 같은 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Join을 했을 때 그 join의 기준이 되는 column은 같은 값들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duplicate column이 있더라도 inner join을 하면은 그 모든 column을 결과에서 다 보여줘요. 근데 natural join은 그렇게 겹치는 내용이 있을 때 한쪽 카피만 보여줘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다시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은 네, course 테이블이랑 prerequisite 테이블을 다시 한번 좀 떠올려 보고요. 그래서 inner join 점점점 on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양쪽에 course 아이디가 다 있는 거죠. 그랬을 때 course 아이디 점 course 아이디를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prerequisite 점 course 아이디를 또 보여줘요. 실제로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테이블 이름이 뭐뭐 테이블 이름 점 뭐 뭐 뭐 이렇게 column 이름까지 나오게 되고요. 이러면 중복된 column이 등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보여줘요. Natural join은 반대로 course 아이디를 그냥 한 번만 보여줘요. 내가 어떻게 시키지 않았는데 알아서 그냥 한 번만 보여줍니다. 편할 수도 있고 안 편할 수도 있고 그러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inner join은 association이 일어나는 양쪽에 다 존재하는 레코드들 보여준다 그랬죠. 네, 여기에도 말에 이제 숨겨져 있는데 natural join은 left, right, full 얘네들이 쓰이지 않는 한 inner join이랑 같은 결과를 보여준다 하는 거예요. 거꾸로 그러면은 left, right, full 얘네들이 하나라도 쓰이면은 얘는 outer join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우리 여태까지 봤던 대로.
그래서 left, right, full 중에 어떤 하나라도 쓰이면은 얘는 outer join이랑 같아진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결과에서 그런 차이도 있는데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던 natural join이랑 inner join이랑 두 개 일 대일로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Natural join 그냥 이제 쓰이면은 얘가 inner join을 표현한 건 맞는데 natural join이라는 키워드가 left, right, full을 만나면 outer join이 되는 거고 결국에는 natural join은 condition을 specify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inner join이랑 natural join 뭐 사용 예로 더 이야기를 할 슬라이드인데 inner join 한 다음에 뭐 inner를 생략도 가능하다라고 했고요. 어, join on 해서 이렇게 조건을 predicate로 적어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natural join하고 on을 적잖아요. 그러면은 에러가 납니다. 거꾸로 inner join 한 다음에 on 이하의 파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또 에러가 나죠. On clause가 provide 되지 않으면은 에러가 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봤던 예제였고요. 그래서 뭐 column 숫자가 결과에서 다르게 나타난다 하는 거고요. Right outer join은 이제 natural right outer join 이렇게 적어줬었죠. 근데 얘가 using을 하고 이제 course 아이디 적어준 거랑 결과가 같다. 뭐 이것도 같이 이야기를 하고요. 두 개 중에 어떤 거를 실행시키든 이제 course 아이디 한 번만 딱 보여줘요. 근데 join on을 사용하면은 course 아이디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course 아이디가 prerequisite 쪽에서는 전부 다 있는데 이쪽에서는 이제 매칭이 되는 애도 있고 없는 애도 있는 거죠. 그래서 null value가 섞여 있습니다. Left outer join도 뭐 비슷하게 반대로만 생각하면 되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의 메시지가 일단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Natural join 쓰지 말자 하는 거예요. 한참 natural join 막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입문서적들에서는 natural join으로 이제 얘기를 주로 해요. 그리고 어떤 수준의 책에서는 natural join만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하기도 해요. 근데 우리는 코드 레벨에서 뭔가를 이렇게 생각하고 바라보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natural join은 좀 불편한 게 더 많아요. 그 불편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여기 적어 놓은 건데 일단 중요한 것 첫 번째 bullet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뭐냐면은 natural join은 그 query 자체만 딱 봤을 때 이게 뭘 하려고 하는 건지 readable 하지가 않아요. 컨디션이 안 적혀 있으니까 우리가 column 이름들을 다 inspect 하기 전까지는 이 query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 결과를 유추할 수가 없어요. 그쵸?
거꾸로 우리는 query만 딱 보고 그 결과를 계속 유추해보기 원한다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 이제 query 결과를 직접 이렇게 추산해보자 하는 게 그런 의도가 담겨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 애플리케이션을 작성하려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작성하는 C 프로그램, 자바 프로그램, 파이썬 프로그램 등등에다가 라이브러리 불러놓고 데이터베이스 연결해서 query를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실행을 시키거든요. 그러고 나면 데이터베이스에서 내 프로그램 쪽으로 result set이라고 하는 객체가 와요. 그리고 이 result set은 그 내가 보낸 query의 column 이름들로 액세스가 돼요. 뭐 column 순번으로도 액세스가 되긴 하는데 어, 어쨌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입력 테이블 스키마 상에서 그리고 출력되는 테이블의 스키마 상에서 계속해서 꿰고 있어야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natural join이 여기 끼워버리면은 그거 예상하는 작업이 너무 귀찮아져요. 그래서 이제 뭐 readable 하지 않다, 이게 뭐 그런 의미에서 되게 불편할 수 있다는 거고요. 세 번째 bullet이 또 중요해요. Join operation을 좀 생각해 볼게요. Join operation 뭐 기본적으로 테이블 두 개가 최소 필요하겠죠. 그래서 join을 해요. 그러면은 새로운 테이블이 나오는 게 이제 join이죠. 그래서 이렇게 join한 걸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이걸 업데이트를 했어요. 테이블 스키마를 업데이트를 했어요. 그래서 티투의 prime이 됐어요. 티투 prime은 이제 column 이름이 바뀌었다라고 해볼게요. 스키마를 바꿨다라고 하는 게 column 이름이 바뀌어버렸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natural join이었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이게 natural join이었으면은 query 결과가 바뀔 수 있겠죠. 근데 내 query 상에서는 아무것도 안 바뀌었잖아요. 그럼 어느 날 갑자기 내 query가 작동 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달갑지가 않죠. 차라리 이런 이슈가 있으면 우리는 에러가 나길 원해요. 에러가 나는 게 아니라 그냥 query 결과가 바뀌어버리고 조용히 지나가 버리면은 문제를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잘 보이지 않는 vulnerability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지만 natural join이랑 관련된 메시지는 natural join 안 쓰고 on 한 다음에 predicate 쓰는 게 natural join보다 그렇게 뭐 많은 걸 입력해야 되는 게 아니지 않냐. 그냥 natural join 쓰지 말고 on 쓰자, 뭐 그런 취지의 이야기예요.